초반부터 양측이 아주 단단한 포석으로 출발했습니다. 흑은 우상귀와 상변에서 안정적인 실리를 챙기며 흐름을 잡아가고 있고, 백은 좌변과 중앙을 두터움으로 가져가려는 흐름입니다. 두 선수 모두 차분한 세력 실리 균형형으로 출발했습니다. 백은 좌상귀 좌하귀로 안정된 배치를 갖추며 두터운 흐름을 준비했고, 흑은 우상귀 우하귀로 대칭 구도를 이루며 전형적인 네 귀 나눠갖기 형태를 선택했습니다. 이런 포석에서는 누가 먼저 주도권을 잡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초반부터 상변에서 작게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백이 붙이고 젖혀있는 진행은 기본형에 가깝지만 흑이 안쪽으로 단단히 받아준 덕분에 상변 모양은 크게 싸울 여지가 없고 안정적으로 정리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은 서로 큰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진행입니다. 흑은 상변에서 단단히 버텨두며 형태를 지켰고, 백은 약간 두터움을 챙기면서도 아직 전체 판세를 넓게 가져갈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만 보면 흑은 실리 기반, 백은 두터움 기반이라는 전형적인 초반 구도가 만들어졌네요.
지금까지의 흐름만 놓고 보면 초반 난전 속에서도 흑이 모양을 잘 지키며 편한 국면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좌변과 우변 어느 쪽을 먼저 차지하느냐가 초반 주도권 싸움의 핵심이 되겠습니다.